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민주주의의 의미와 그 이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민주주의라는 말을 자주 들어보고 사용하기도 하지만 정작 그래서 민주주의가 뭔데? 라고 물으면 다수결, 뭐 그런 거? 하고 말문이 막힐 수 있습니다. 틀린 이야기는 아니죠. 맞습니다. 다수결의 원리도 민주주의와 관련이 있죠. 민주주의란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민주주의란 다수의 사람이 다스린다는 의미로 앞서 배운 고대 아테네에서부터 시작된 어원입니다. 따라서 이 민주주의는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와 생활 양식으로서의 민주주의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는 다수의 시민에 의해 국가가 통치되는 형태를 의미하지만 생활 양식으로서의 민주주의는 대화와 토론, 타협, 관용, 다수결의 원칙 등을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생활 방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근본적인 이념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의 존엄성 실현인데요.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자는 말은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존중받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인간의 존엄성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자유와 평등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평등이라는 말 역시 너무나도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중에서 이 단어를 처음 듣는 사람은 아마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 자유와 평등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또 두 가지씩 세분화된다는 것이 오늘의 핵심 포인트니까 잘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자유, 즉 나 좀 가만히 내버려둬 와 같은 구속받지 않는 것과 같은 의미는 소극적 자유를 의미합니다. 이 소극적 자유는 국가나 타인으로부터 구속받지 않고 자기 의사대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정치 과정에 참여하거나 더 인간다운 생활을 요구하는 적극적 자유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평등입니다. 평등에는 형식적 평등과 실질적 평등의 개념으로 나뉘는데요. 이 개념은 사실 이 그림으로 다 설명을 끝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그림을 잘 봐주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평등이란 성별과 재산, 신분 등에 따라 차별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그림으로 본다면 왼쪽과 같이 모두에게 똑같은 상자를 하나씩 놓아주는 것이 형식적 평등인 것이죠. 하지만 결과는 어떤가요? 키에 따라서 하나의 상자를 가진 사람은 아직 경기장이 보이지 않고 사실상 키가 큰 사람은 상자가 없어도 이미 경기가 잘 보였을 것입니다. 따라서 실질적 평등이란 선천적이거나 후천적인 차이를 인정하고 배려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이 상자를 배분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실제 사회로 예를 들어본다면 장애인 의무 고용 제도나 여성 고용 할당제와 같은 적극적인 차별 시정 조치와 사회복지제도 등이 있는 것이죠. 오늘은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민주시민으로서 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주제로 함께 이야기해보아요. 지금까지 사탐연구소였습니다.